안녕하세요. 12월 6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 새롭게 시작하는 날입니다. 멋진 한 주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그러한 특별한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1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아멘. 모세가 십보라와 그 결혼을 했죠. 광야에서 그 애굽에서 애굽의 병사를 죽이고 도망 나와서 미디안 광야에 왔을 때 그 이드로의 집에서 숨어 살면서 양떼들을 돌보다가 이드로의 딸 십보라와 모세가 결혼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십보라가 사망을 하고 구스 여자와 결혼을 했어요. 재혼을 한 거가 되겠지요. 구스 여자, 여기서 구스는 이제 이디오피아예요. 이디오피아. 근데 그것을 보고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의 누나이고 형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모세를 비방했습니다. 물론 뭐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었다고 봅니다. 비방할 만도 하지요. 또 누나이고 형이니까 충분히 그런 말 할 수 있는 상황이기도 했고, 또 어찌 보면 비방받을 일을 모세가 저지른 것도 사실이에요. 그러면서 모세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야, 모세, 너 그렇게 하나님이 너하고만 말씀하시고 너한테만 응답하시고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와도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느냐. 아론하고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대제사장이니까. 그러니 뭐 너하고 나 우리하고 다를 게 없지 않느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동등한 입장에서의 어떠한 그 이야기를 형의 입장에서 할 수 있었겠죠. 동생 모세를 향해서. 너하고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아니고 우리하고도 하나님이 너하고 하듯이 다 말씀하시는데 너만 왜 이렇게 유난스럽게 지도자로서 생활을 해야 되느냐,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포함하는 얘기겠죠. 이 말 속에는.
근데 그 말을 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으셨다 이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평가는 이거예요. 하나님의 평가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론과 미리암은 <coughs> 야, 모세야, <coughs> 너나 우리나 뭐 차이가 없지 않느냐. 우리도 다 하나님하고 말하고 있지 않느냐. 너만 하나님과 대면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하고 다 지금 대면해서 말하고 있지 않느냐. 근데 그 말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3절에서 보면 이 사람 모세는 차이가 있다는 얘기죠. 너희들하고 모세의 차이가 있다. 하나님하고 대면하는 거는, 하나님하고 대화하는 것은, 하나님하고 말씀을 나누는 것은 모세나 너희나 뭐 똑같을 수 있지만 너하고 모세하고 다른 점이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아론이 형이고 미리암이 누나라고 할지라도, 모세가 동생이라고 할지라도 너희들에게 없는 것이 모세에게 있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모세를 이렇게 감싸고 칭찬하신 거예요. 물론 인간적으로 볼 때 이디오피아 여인, 구스 여인하고 결혼을 한 것에 대해서는 지탄받을 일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이스라엘의 어떠한 그 선민, 또 혈통의 보존, 그 다음에 피가 섞이지 않아야 되는 것, 선민이니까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요구하시기 때문에 어찌 보면 아론의 말이 합당한 말이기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를 감싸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론에게 없는 것이 모세에게 있다, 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게 뭐냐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이것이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였습니다. 그리고 이 말로 아론을 향해서 하나님이 아론을 향해서 아론아, 아론 너하고 내 동생 모세하고는 이게 차이다. 모세는 지면에서 온유함이 가장 승하더라. 이게 너하고 모세의 차이다. <coughs> 이것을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모세라는 거예요. 모세의 차이가, 모세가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만, 하나님과 말씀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는 온유한 사람이었다 이겁니다.
온유하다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이렇게 말씀하셨죠. 온유함이라는 것은 비굴한 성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순종하는 성품을 말합니다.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성품을 온유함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는 이유가 없는 거죠. 하나님 이렇게 하라면 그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면 저렇게 하고 하나님의 뜻 앞에서 늘 순종하며 사는 자세. 이것이 모세의 온유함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다른 사람과 모세의 차이였다는 겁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다른 이유를 붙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멘만 했다는 거죠. 이것이 모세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하고 지금 대화하는 거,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정말 하나님과 대화하는 가운데서 더 하나님이 중요하게 보시는 것이 뭐냐면 성품적으로 온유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온유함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온유한 사람이 길들여지고요, 하나님께. 온유한 사람이 하나님께 순종하고요. 온유한 사람이 하나님의 새로운 뜻을 따라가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에게 온유함이 있었습니까? 바로에게 온유함이 있었습니까? 그 사람들은 다 강팍한 자들이고 교만한 자들이에요. 온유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때가 바뀌는 것도 모르고 시대가 변하는 것도 모르고 예수님이 오시는 것도 모르고 하나님의 뜻이 뭔지 몰랐던 거예요. 왜냐? 강팍했으니까요. 근데 모세가 온유했다는 것은 온유한 성품 속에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스며들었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성품이 있다면 온유입니다. 그런데 온유는 타고난 성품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누구든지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나와 배우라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타고난 성품의 온유가 아니라 예수님에게 나아가서 멍에를 메고 배워서 터득한 성품인 겁니다. 그러니까 연단도 적당히 받고 고난도 당하고 그러면서 터득한 성품, 이것이 온유함이라는 거예요. 그 성품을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